춘하추동 사시절을 생불여사로 이렇듯 세월을 펼쳐고 이때으 도련님은 서울로 올라가겨 글공부 힘을 때 춘추사력 동상이사 서상금 백가예를 주야로 일것으니 동중서문견이요 백낙천 개소로다. 금수강사는 만고에 담아두고 금문원로를 복거두로 희롱할제 국가 대평하사 경과 모실저고 이도령 들어가서 장중을 살펴보니 백설백목 제일장막 부구에다 도피치고 서백목 설포장은 구름같이 둘러난디 답을 양면하니 홍일산 홍양산 홍미선이 완연홍우나 시를 바라보니 병조판서 복명기 도총관 별려문관 승사각신이 들어섰다. 선상의 훈련대장 중앙의 어영대장 도암중군 칠백 명 성령군의 장애창 일광을 희롱할제 억조창생 만민들 어악궁 떡궁 나누나 이루나 앵무새 춤추는 듯 대대학 대출하여 제를 내리시니 도승지 모셔내야 부장우에다 번뜩 거니 그래하야수대 충당 충색 고금동이라. 둥두라 지그랏거를 이도령 바라보고 시대를 펼쳐놓고 해제를 생각하여 용지연의 목을 갈고 간무의 붓을 풀어 왕희지의 필법으로 총맹부의 대경이라. 이필이 지어내어 일천의 상전은 이 상시관이 그를 보시고 칭찬하여 이런 말씀 문안도 용건이와 기작이 거룩하니 자제의 비점이요 귀기마다 관주라. 장원급제 박래원이 이몽영 힐리 이몽영 힐리 어전사령이 나온다. 어전사령이 나와 정철림 앞에 치고 자세치 긴 소매를 보기 좋게 발개쳐 장중 연못가에 잠동을 종을 뒤엎이듯 이준상자제 이몽영 이몽영 이몽룡 이렇듯 푸른 손이 장중에 두집히고 춘당대 떠나가듯 불두공 이몽룡 세수를 헌년 후에 도포도 다시 입고 청양사령에 왜 가야 실내 김태 헌년 후에 여주산 매달리시니 이 몸이 황홀하야 황송이 받아먹고 천원을 배사하고 기와로 나오실제 머리 위에 어서와요. 몸에는 청극대 좌수의 옥고리요 우수의 홍표로다. 그 무아동은 쌍제를 지냈는데 왕문밖 나오실제 종로세 비꼈다고 장안대도상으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노루장화는 철저히 자란단디 고사람 참아라고 무엇전영화하니 세상에 좋은 것은 화두밖에 또 있는가. 초립사 한련두소 대교로 계실 적에 그때 나라 경연들 전라서를 보내실제 이몽룡 입시시켜 봉서안보를 내어주시니 비봉의 호남이라. 사충 육청 마패 수의를 몸에 입고 직속에 하시숙배 전라도로 내려온다.